아따.
지구.
적성.
아이고.
아침 나르
그러면 고정이 되네.
이름이로구나.
이걸 이렇게 반절로 한번 더 잘라.
반절.
그러면 될 것 같아.
자, 발라. 여기. 내가 나무에다는 내가 바를란 게.
우리 속도 좋아.
본인 하시죠.
이거 안 돼도 될 것 같아.
벌써 안 그래도 부대한테 냉기는 거
고사무는 어디다 써요? 고사무.
골륜산, 감백산, 백두산이라.
생겼으니
금강산은 강원도 명산.
산은 충청도 명산.
칠하면서 튀기라고.
이렇게 칠했으면 이렇게 끼고
아, 이쪽에다가.
쭉 치. 아, 아까 그것은 밤나무라 그러고 이것은 이걸 딱 붙여야 네.
아, 붙여야 돼요?
내가 맡으면 안 돼.
냄새가 나고.
아까 여기 하나 남는 게 있었는데.
다 해도 되겠는데 세 개
오늘 다 하게 되겠네. 아니, 근데
8명이요? 않아. 오,
그래? 아, 이거 오히려 여자가 더 잘해.
이게 여자가 잘할 수 있어.
굉장히 힘들게 하시던데.
올려놓고.
예?
기름에 덕을 올려 기를 눌러 눕겠다. 갑사 댕기들었네.
성천
순간 감각이 와.
왔어요.
응, 그걸 탁 때리버려.
이제
그렇지.
설마.
됐다, 예은아. 근데 그걸 잘 키울 필요가.
왜? 아, 지금
그것을 해놓으면은.
어이!
국두칠성 자야하노.